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전 콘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최근에 미국에서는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고 있었죠. 아, 그래서 이제 아이알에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Inflation Reduction Act다. Act란 말이 대문자로 쓰면은 어, 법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것이 이제 미국 반도체법이라고 또 볼 수가 있는데 어, 그것이 이제 그 시행되면서 어, 인플레이션을 이제 잡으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금리가 지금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금리가 뭐 giant step이라 해가지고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미국의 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이제 돈을 어, 꽁꽁 이제 못 쓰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기가 침체가 되는 거죠. 이 경기 침체를 우리는 이제 recession이라고 그래요. Recession. 영어로. 그러니까 re가 back이니까 cess가 가다. 뒤로 가는 거예요, 경기가. 이게 recession, 경기 후퇴 또는 경기 침체라고 하는데 이 recession이 되면서 이제 반도체 관련 그 생산을 이제 안 할 거 아닙니까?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경기가 침체가 예상, 예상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어, worker들을, 즉 노동자들을 커트, 그러니까 어, 지금 줄이고 있다는 거죠. 커트. 그래서 이런 걸 이제 lay off라고 그래요. Lay off. 용어 정리를 좀 하는 거죠. Lay off. 그러니까 손을 lay off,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일을 하다가 손을 놔라. 그러니까 집에 가라 이거죠. Lay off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aid for chip maker, 즉 chip maker 반도체 제조를 하는 분들에게 지금 도움을 주기 위해서 지금 아이알에이 그 반도체 감소 그 인플레이션 그 감, 감축법을 지금 시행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이, 이 법의 핵심이 뭐냐면 미 반도체 및 과학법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반도체 보조금을 오백이십억 달러를 보조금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시설 건립 보조금, 그 다음에 자동차나 군수용에 들어가는 반도체 제조, 반도체 연구 및 인력 개발, 그 다음에 반도체 세제 혜택이 이백사십억 달러, 향후 사 년간 이십오 퍼센트 투자 세액 공제, 그 다음에 과학법은 뭐냐면 이천억 달러를 투-, 투자해서 인공지능하고 양자 컴퓨팅 이런 걸 개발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원 총액이 약 삼백육십칠조, 우리나라 거 예산 오백조라고 한다면 그, 그거에 뭐 오분의 한 삼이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아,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Chip maker들에게는 도, aid 도움을 주는 것인데 오히려 이것이 어, 경기 침체가 이제 이어지면서 worker들, 노동자들에게는 커트, 그러니까 저기 커트, 자른다. 노동자들을 지금 자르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자, 그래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when 인텔과 다른 semiconductor company, 자, conductor는 도, 전기가 들어, 들어가는 거죠. 도체라고 합니다. 근데 세미가 반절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반절은 전기가 흐르고 반절은 흐르지 않는다. 이런 뜻이 semiconductor예요. 반도체 다른 회사들이 로비했다는 거죠. Congress 의회를. 그래서 pass a fifty-two billion 달러의 stimulus bill. 자, 우리가 이제 stimulus라면 자극이라 이런 뜻인데 stimulus 자극인데 여기가 엘아이로 붙으면 복수가 돼요. 그러니까 라틴어 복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stimulus, stimuli 복수예요. 자극제, 뭐 촉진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십이 billion 달러, 즉 오백이십억 달러가 반도체 보조금을 지원함으로써 경기를 지금 부양하려고 하는 그런 법안을 패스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one of the biggest federal investment in a private industry ever. 지금까지 private industry, 그러니까 사적 영역이죠. 사적 산업에 있어서 어, 최고의 federal investment, 연방의 투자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이게 오백이십억 달러의 반도체 보조금이. 어, they argued. 그래서 in part, 그래서 부분적으로는 그들이 주장하기를 the subsidy, 이런 보조금들과 tax break, 세금을 이렇게 깎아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이십오 퍼센트 투자 세 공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tax break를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protect American job, 오히려 미국의 job, 일자리를 보호를 하고자 했다는 거예요. 부분적으로는. 근데 오히려 이것이 지금 역효과가 났다는 거예요, 지금. 자, yet 그러나 a month after President Biden signed the CHIPS and Science Act in August. 어, 팔월 달에 지금 IRA, 아까 그 인플레이션 그 감축 법안 중에 하나인 그 CHIPS and Science Act를 사인했잖아요. 바이든 대통령이. 그것을 이제 팔월에 했는데 그것이 한 뒤에 이제 month니까 한 달 뒤 정도에 어, 어떤 이야기가 지금 보도가 되냐면 national largest chipmaker, 미국의 가장 큰 chip maker들이 이제 planning to do, 어떤 걸 지금 계획하고 있냐면 보고가 되, 보도가 되기를 lay off, 아까 lay off 이야기했죠. 손을 놔라. Thousands of employee, 수마, 수천 명의 노동자들이 지금 손을 놓으라고 놓을 것을 계획하고 있다는 거예요. Amid 어떤 사이에서 declining demand for PC processor, 그러니까 피씨에 들어가는 이 프로세서 있죠. 이 프로세서, 프로세서 칩들에 대한 수요, demand 수요가 지금 decline, 감소가 되고 있어요. 왜? 앞으로 이제 경기가 침체가 되다 보니까 이제 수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기존 거 쓰는 거죠. 그냥 수요가 없, 없이. 라고 이제 블룸버그 통신이 이제 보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바이든 대통령이 오히려 경기를 부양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실직자들이 수천 명이 지금 반도체 업, 업 분야에서 이제 그 생긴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대만의 대표적인 그 티에스엠씨라든가 한국의 삼성 이런 데들은 또한 looking to cut cost this year. 올해도 이제 지금 cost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또한 그들이 looking 찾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인력 감축이 비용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삼성전자도 보면은 지금 미국의 텍사스주에 백칠십억 달러를 투자했다고 한다고 하고 있잖아요. 가동 시기가 이천이십사 년이죠. 인텔도 지금 애리조나주에 이백억 달러 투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하이오주에 이백억 달러 투자해서 지금 칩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미국의 방법은 지금 과거에 중국에 가 있던 어, 중국을 이제 철저하게 배제시키기 위해서 그런 모든 산업들을 지금 자국으로 불러들이는 입장이라는 거죠. 자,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애리조나주에 백이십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다. 그래서 미국이 이제 반도체를 이제 어떻게 보면 잡고 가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거죠. 그러니까 중국을 죽이겠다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지금. 자, but 그러나 they could still be in line. 어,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같은 라인에 있다는 거죠. Get billions. 어, 수천만 달러를 지금 얻기 위해서 같은 노선에 있는데 이 돈은 based on the promise of the future job. 미래의 job의 그런 promise, 약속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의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방금 말했던 티에스엠씨라든가 삼성이 아리조나주 이런 데다가 지금 반도체 공장을 짓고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돈을 투자를 해주는 거 아닙니까, 미국이. 어, 인텔 같은 경우도 아까 말했듯이 이십 billion 달러, 여기 방금 보셨, 보셨듯이 인텔 같은 경우도 이백억 달러를 지금 애리조나주와 오하이오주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투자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백억 달러의 그런 돈을 투자를 약속했다는 거예요. commit to 하면은 뭐뭐 하는데 약속하다. 이런 숙어로 많이 쓰이죠. commit billion 달러를 to 이하에 하겠다. 그래서 build a chip making mega site outside Columbus, Ohio. 오하이오주에 있는 콜럼버스 바깥에 지금 엄청나게 메가란 말은 큰 어떤 사이트 장소를 지금 공장을 지금 건설하려고 이백억 billion 달러를 지금 투자했다는 거예요. 약속했다는 거예요. 인텔도. 자, 인텔 spokesperson, 인텔 대변인이죠. 이분은 decline, 거절했다. 코멘트죠. Comment on. 뭐에 대해서 언급하는 걸 거부했냐면 이 layoff report죠. 자, 정리해고죠. 정리해고 이 보고서에 대한 언급을 거절했습니다. 그렇지만 said 말하기를 the new facility, 이 새로운 시설들은 create, 만들 것이다. 쓰리 thousand job을 at the company, 회사에 삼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거라고 지금 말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반도체 패권 경쟁해가지고 인텔이 방금 말했듯이 이백억 달러를 투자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 일 기사예요, 이게. 미국 오하이오에 이십삼조 원 정도가 된, 돈이 되나 봐요. 이십삼조를 들여서 공장을 증설했다라고 지금 역사적인 날이다라고 이제 백악관에서 인텔 씨이오와 함께 투자 발표를 하고 있는 사진이에요, 지금. 그래서 Made in America, 미국, 미국에서 만든 반도체를 지금 만들겠다라고 선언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전문가들은 말하기를 even 심지어 demand for chip, 이 demand for chip, 그러니까 이 반도체에 대한 어, 수요가 has waned, 지금 감소해 오고 있다는 거죠. In the face of 뭐에도 불구하고 global economic slowdown. 그러니까 지금 전, 전 세계의 지구촌에 경제적으로 slowdown, 경기 둔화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이런 거에 직면해서도 직면해서 지금 이제 칩, 칩에 대한 반도체 수요가 지금 감소해 오고 있다라고 전문가들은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분사구문이죠. 주술 컴마 ing. 그러면서 invest in 뭐에 투자하고 있냐면 industry, 산업에 투자하는, 투자하는 것들이 is likely to 뭐 할 것 같냐면 pay dividend for workers in the long run. In the long run은 숙어죠. 어, 결국 어, 노동자들에게 dividend, 어, 배당금을 이제 pay, 지불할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layoff, 그러니까 그 정리 해고가 되다 보니까 결국은 노동자들에게 어떤 수당, 배당금을 이제 pay, 지불할 상황이 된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네요. 지금 인텔 같은 경우에 매출이 반토막 났어요. 왜냐하면 피씨용 반도체 수요가 감소했다는 거죠. 코로나 상황 때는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전자제품이 엄청, 노트북 엄청 팔렸잖아요. 전자제품이 호황으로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최근에 경기 침체가 되면서 이 금리가 오르면서 피씨 수요가 급감하게 되고 이런 금리 인상으로 이제 경기 침체가 내년에 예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오히려 노동자들이 지금 잘리고 있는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자, 오늘은 어, 반도체에 대한 짧은 그 비즈니스 기사 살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